저그부터 다시 저그 테란 토스 저그 테란 토스 이렇게 돌아가면서 할게요. 아, 미진이라고 예전에 삼 개월 전에 저, 예, 만났던 여자 친구가 있는데 헤어졌죠. 아, 친구야. 또 절로 간다. 또, 또, 또. 아, 차는 이제, 차는 한 달 전에 샀, 샀죠. 예. 어, 서베아이. 서베 어디고? 돈 없습니다. 예. 돈 없습니다. 저 개털입니다. 예. 스타 교육방송은 뭐 따로 하는 건 없어요. 네. 네, 반갑습니다. 살살 해달라고요? 아인일수록 졸라 세게 때립니다. 자, 개집중하겠습니다. 아, 저는 저희 집이 큰 집이에요. 네. 전 히드라 갑니다. 플레이 자체 교육이에요. 내일도, 어, 내일도 방송합니다. 네. 아, 근데 고양이들 왜 이렇게 또 올라오니? 자, 일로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돼지야. 아, 원도 육십일 님 스티커, 어, 한 개 감사드립니다. 음. 와. 닉님 없이님께서 별풍선 천, 아, 별풍선 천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닉님 없이님. 명절 잘 보내십시오. 깝도이 생각하시면서. 꿈에 나오, 나올 것 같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씨, 뭐야, 저. 날 너무 잘 알고 있구만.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어? 백전백승이라더니. 아, 나 저, 아야, 홍지야. 좀 앞으로 가봐. 그래. 그렇지. 그렇지. 렉, 렉 걸리는 거는 공육이 문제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 공육이 디엠제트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네이버에다가 공육이 디엠제트 설정이라고 치면은, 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아, 저, 저 아버지가 좀 편찮으셔가지고, 예. 병원에 급하게 간다고 방종을 좀, 예, 급하게 방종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카제, 저, 카게님 안녕하세요. 아, 네. 괜찮으십니다. 지금, 지금 전화통화하고 계시네요. 다 들리네요. 어제는 몸이 조금 많이 안 좋으셨거든요. 근데 병원에 좀 있다 보니까 검사 받고 뭐 하니까 좀 괜찮아지셨어요. 좀 과로이신 것 같아요, 과로. 오늘만 이십이 님 별풍선 오 다섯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 네. 보, 보고, 보고 싶어님, 어, 반갑습니다. 또 저그한테 들어간단 말이야? 어제 양산 저 부산대 병원에 있었는데, 와, 진짜 사람 많더라고요. 와, 아픈 사람이 왜 그리 많은지. 차, 뭐 탈 수 있는 데까지는 타야죠. 예전에 저 아반떼 엑스디 탈 때도 구 년 탔거든요. 예. 구 년 동안 십구만 킬로 탔는데, 차 한번 저는 사면은 좀 오래 탑니다.
We require more minerals.
어, 야드라 군님 안녕하세요. 예. 음.
어, help 좀 가줘야 될 것 같은데.
We require more minerals.
친척, 아니, 저희, 저희 집은 당일날 오세요. 예.
We require more minerals.
다 부산에 계신 저 친척분들만 오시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당일 아침에,
S
아, 또 공격까지 가던 애들인데, 씨, 털리고 있네. 아, 네, 반갑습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 네. 팔 년 타는데, 내년에, 어, 내년에 아마, 뭐, 차, 뭐, 괜찮게 프로모션 해가지고 많이 나올 거야, 아마. 음.
Require more Vespene gas.
어, 저는 선납해가지고, 나머지 할부했어요. 저도 뭐, 현찰이 완전 다 없어가지고.
We require more minerals.
뭐야, 왜 이렇게 돌아댕겨? 멀티 있는지 알고 저 돌아댕기나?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차 얘기는 그만하시고, 예.
Require more forces are under
차 얘기하면 또 끝이 없습니다. 예. 차 얘기하다가 갑자기 군대 얘기가 나와요. 근데 군대에서 차 그 렌토나 하시나요? 하면서, 예, 또 나옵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Shit.
Our forces are under
Good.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forces are
어이구, 이 돼지야. 일로 키보드에 누우면 어떡하니. 안되겠다. 저리가. 좀 땡겨봐. 땡겨봐. 좀 살 좀 채워봐. 어?
Require more mineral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Evolution. Evolution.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어씨. 야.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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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require more minerals.
열두 시는 cannon이 너무 많아서 저거 정리하는 동안 아마 다 써먹힐 겁니다. 헬프가 오면.
We require more minerals.
그래서 drop이 필요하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한 번 더 가야 되나? 저거 하는 방법은 overlord를 한 마리씩 컨 해주시면 되는데, 그 shift 우클릭입니다. 아, shift 우클릭이란다. 그냥 U 누르고 저 overlord를 찍으시면 돼요. 제가 그 설명해 드릴게요. 잠깐만요. 선전한 게 아니고 우리가 아주 불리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아, 손 느려도 이 연습만 좀 하시면은 금방 합니다. 자, 자 이렇게 태워 있잖아요. 그럼 U 누르고 이 overlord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가면서 이렇게 쫙 내리죠. drop이 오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이고 커세요. 지옥이네 여기. 여긴 지옥이었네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도 아까 열두 시 이제 말고 열한 시 다시 밀 때 그때 이제 따먹혀갖고 지는 줄 알았어요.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고 와! 맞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이거. <laughs> 진짜 귀엽네. 야, 견제도 진짜 한몫, 한몫 했네요. 근데 제가 잘한 게 아니고 이건 저는 그냥 버틴 거밖에 없어요. 상대 그냥 물량만 막아준 거고 공격으로. 결국 이 키워드는 결국 견제에 있었네요. 견제.
끝까지 열심히 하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Vespene gas.
어, 잠깐만요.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예. 미안합니다. 난리나, 이거 빼달라고. 있으면 어때서? 어? 같은 전우끼리. 어? 전우끼리 그좀 히드라를 놔두면 좀 어때서? 어. 뭔 개소리들이요. 같이 합시다. 오, 어, 멋있다, 뭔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씨, 오, 오! 선생님. 아, 넥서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사, 오, 육, 칠. 칠.